뭐 제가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진짜 뭐 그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면 다 인강으로 들었어요. 마음이 너무 아프다 정말. <laughs> 너무 많이 주무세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제가 전한길 선생님처럼 이럴 때 영하 십팔 도로 틀어주세요.
야! 이런 씨, 한 돈 올렸으니까 하는데 모르고 있어?
지금 여기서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발차기도 하고 막 여기서 한 바퀴 지금 뛰고 막 소리 지르고 막, 막 이러고 다녀야 되는데 아, 제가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잘못 가르쳐가지고. 그 근데 진짜로 뭐 진짜로 한 드린 얘기인데 본인이 실강에서 집중을 못하겠으면 실강을 들으면 안 됩니다. 전 솔직히 여기 아무도 없어서 상관없어요. 근데 진짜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불운한 거예요. 사람이 잘 때 자고 공부할 때 공부해야 돼요. 공부해야 할 때 자고 잘 때 공부하는 게 최악인 거예요. 시너지를 내야 되는데 마이너스를 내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는 공부 집중을 못해서 실강을 듣는데 난 완전히 반대라고 생각해요. 실강 공부 집중 겁내 잘하는 사람이 들어야 돼요. 한 시간 동안 빠짐없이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실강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제가. 뭐 제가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진짜 뭐 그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면 다 인강으로 들었어요. 왜냐면 그게 내가 실강을 듣는 것보다 결과적으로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이미 시간이 걸려. 거기에서 내가 체력을 뺏겨. 이미 마이너스 한번 지고 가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뭐 이런 걸 티엠아이지만은 앉음 집중력이 되게 떨어져요. 그 앉아가지고 십 분 이상 있으면 무조건 자요, 저는. 네, 무조건 자요. 그래서 저는 수업을 잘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구십팔 년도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 개봉했거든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요. 대학생들 다 봤어요. 그때 유명하다고 그래서. 그래서 재밌는 줄 알고 가서 봤어. 나는 분명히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타난다는 것까지 기억이 나는데 깨보니까 다 죽고 막, 다 죽고 막 엔딩 크레딧이 올라오고 있더라고. 그 영화 겁내 길거든요. 두 시간이 넘거든요. 근데 두 시간 동안 잤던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런 영화를 못 봐요. 제가 볼 수 있는 영화는 한 오 분에 한 번씩 사람이 죽어야 돼. 오 분에 한 번씩 사람이 죽으면 제가 앉아요. 예, 그러면 깜짝깜짝 놀라서 깨요. 어, 뭐지, 다음에 누가 죽지 하면서 막 갑자기 두둥 막 하고 그래요. 아, 아 어머니도 계속 보는데 근데 강의를 그렇게 할 수 없어. <laughs> 강의를 그렇게 할 수 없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 만약에 본인이 실강에서의 집중력이 떨어진다면은 실강을 들으시는 것은 여러모로 마이너스신 거예요. 그런 저는 그래가지고 인강을 들으면서 괜찮아요. 저는 뭐 자꾸 저는 해가지고 뭐 그럼 니는 누구 막 이렇게 할지 모르는데 제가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라 말하는 거예요. 저조차, 저조차. 저는 그래서 인강을 들을 때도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너무 이제 <laughs> 강사로서의 카리스마가 없어질 것 같은데, 그래서 솔직하게, 솔직하게 말씀하면 이십 분 이상 잘 못 들어요. 한 이십 분 이상 열심히 듣고 아, 힘들어서 꺼요. 꺼. 일단 꺼. 스페이스바 눌러. 아, 씨, 이거 시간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하고서 일단 좀 써. 왜냐하면은 그 이상 들어오면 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 일단 써. 일단 쓰고서는 좀 이제 좀 정리를 해봐. 머릿속으로. 이해를 해봐. 한 오 분 정도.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그러면서 아, 진짜 좋은 세상이다. 인간 세상은 정말 좋은 세상이야. 네, 인간분들도 마찬가지세요. 유희운 이 새끼 강의 백 분이 넘어요. 네, 여러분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돼요. 스페이스바. 혹시 모르실까 봐 제가 말씀드릴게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순간 놀랍게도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네, 그러고 있으면 거기에서 이제 이거 하시면 돼요. 네, 정리하시면 돼요. 저는 이십 분마다 눌러요. 이십 분마다. 솔직히 이십 분도 너무 사람 없어 보일까 좀 늘린 거예요. 그거보다 더, 더 빨리 할 때도 많아요. 여하튼 간에 요 지금 오늘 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제가 더, 더 신나게 한번 해볼게요.
행정법 법알 모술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넘어.